Hey guys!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것이냐면 여신 물결 웨이브를 저도 한번 도전해 보고 싶어서 제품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광고 협찬 전혀 받은 거 아니고요. 제가 제 돈 주고 내돈내산입니다. 자꾸 여기에 궁금해 하시는데 이건 자존심이라고요. 보다나 제품을 주문을 했습니다. 저는 이 보다나 제품을 따로 사십 밀리미터 그냥 long hair curling 있죠? 기본 이것도 하나 가지고 있어요. 퍼플 컬러. 여전히 퍼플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Let's go together we hair curling I first time challenge. 도전! Goddess hair curling. 나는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자, 이 고데기로 말할 것 같으면 어떻게 생겼냐? 일반 roll hair는 그냥, 그냥 이렇게 롤처럼 생겼잖아요. 동그랗게. 근데 요거는 이렇게 판이 넓게 생겼어요. 자, 일단 안에 구성품은 요렇게, 요렇게 두 개 들어있어요. 입마개용. 고무로 되어 있어요. 입마개용. 일단 반을 가르고 시작을 합니다. 제 머리 상태는 다른 컬러 피스로 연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열이 오른 것 같아요. 백팔십 도, 백팔십 degree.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꺾였다고요? <laughs> 일, 이, 오 초만 있을까? 삼, 사, 오, 땡. 오 초는 조금 꺾인 느낌이 드는데. 오, 오, 오. 약간 로봇 인형 머리 같이 꺾이네. 일단 한 개 완성. 너무 열이 높나? 머리가 탈 것 같아요. <laughs> 백육십 도로 내리고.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 와플 찝는 기계 같은 느낌이랄까? 이치, 니, 산, 시, 연, 조구, 어? 고, 로쿠, 시치, 하치, 쿠, 주, 띠용. 이, 얼, 상, 스, 우, 료, 지, 바, 어, 저, 지. 밑에 머리는 그렇다 치고 이 위에 머리가 중요한 거야. 이렇게 하면서 식혀줘야 돼. 이게 중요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남은 열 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게 이게 제일 골든타임이거든. 컬 모양 만드는데. 그러면 몸이 아프다. 여러분 이렇게 허공을 찍을 수도 있어요. 거울 똑바로 보고 하셔야 돼요.
나는야 Goddess. 자, 넥스트. 반대쪽이죠. 와플 기계처럼 찍어내듯이. 이거 근데 가격대가 싸지 않았어요. 이 제품 브랜드 자체가 다른 완전 그런 것보다는 가격대가 좀 있었어요. 육만 팔천 원 정도? 어, 어, 여기, 어, 어, 어. 두 번 꺾였는데 여기 이상한데. 거의 다 돼갑니다. 이 마지막 피스예요. 몇 분 걸렸지? 이건 절대 시간이 없으면은 심혈을 기울여서 하긴 힘들어. 이거 삼십 분째 하고 있죠? 오늘 이거 하고 어디 나가면 안 되겠다. 일단 내 모습이 좀 그렇네. 좀 빠그리 파마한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마지막 생명! 여기 앞머리 컬에 제일 중요하죠, 여기가. Most important here! 너무 위에 잡았나? 너무 위에 잡았나 봐. 어떡하지? 미역 느낌인데? 조용히 해봐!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수습을 좀 해볼게. 다시 이거를 꺼냅니다. 처음 해본 사람들은 이렇게 나온다고요. 아이, 기다려봐요. <laughs> 잠시만. 지금 다 갖고 왔어, 수습하려고. 지금부터 살릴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비표준 푸들이라니. 결국엔 이거 하나 쓰기 위해서 다 꺼냈습니다. 보다나 광고주분들 저 잘 봐주세요. I love you, 보다나. 머리가 왜 이렇게 지푸라기 같이 됐지? 아! 와, 막 그렇게 잘하시는 분들만 보셨잖아요. 제가 찐이에요. 제가 진짜 찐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자, 지금부터 후기 말씀드릴게요. 한 번씩 기분 내기 딱 좋습니다. 너무 좋고요. 머리 숱이 없으신 분들한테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연예인들이 물결 웨이브 펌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 거는 그냥 일반 판고데기 있죠. <laughs> 찍힌 느낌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머리가 좀 풍성해 보이고 싶고 그냥 기분에 따라서 그냥 뭐 한 번씩 해보는 건 나쁘지 않아요. 시간을 좀 많이 잡고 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여기서 토이푸들이 되냐 안 되느냐는 여기에서 달려있어요. 머리가 망했네 안 망했네 느낌은 여기 앞머리 여기에서 나와요. 마지막 컬은 꼭 판고데기로 컬을 넣으시는 걸 강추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가디스 여신 물결 웨이브 첫 경험담 도전 챌린지였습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